안녕하세요. 아트인스토리입니다. 이번 영상에는 라일락의 아이유를 담아보았습니다. 최대한 그림 같은 느낌을 내려고 노력했습니다. 머리카락 표현이 조금 아쉽네요. 그럼 만들어 둔 기본 얼굴에서 시작하겠습니다. sculpting에 익숙하지 않으시면 처음부터 시작하여 연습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이유의 인상처럼 눈 사이를 살짝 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입은 살짝 작게 줄였습니다. 어차피 똑 닮지는 않기 때문에 자신만의 느낌이나 취향도 살짝 넣어줍니다. 쌍꺼풀을 빼먹었습니다. 애교살도 추가해줍니다. mesh를 추가하여 retopology를 시작합니다. 캐릭터 기준 왼쪽 얼굴에서 작업을 하기 때문에 눈알을 오른쪽으로 옮겨줍니다. Retopology는 할 때마다 달라지는데 제가 참고한 사람들도 방식이 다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때그때 다르게 대응 중입니다. 귀는 머리카락에 가려지는 것으로 위안 삼아봅니다. 늘 하던 대로 multi resolution을 적용합니다. Shrink wrap을 적용해주면 retopology는 끝입니다. 머리 가운데에 마크심을 해주고 UV를 폅니다. 얼굴 부분을 확대해줍니다. 다른 모델에 사용된 이미지가 떠있네요. 화장을 해줍니다. 그림 그리는 것 같아서 제일 좋아하는 과정입니다. Material 모드로도 확인을 해줍니다. 눈썹도 직접 그렸습니다. 그려주다가 찌글찌글하게 보인다면 텍스처 창에서 직접 그려줍니다.
콧구멍을 칠하지 않으면 코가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코에도 생기 있게 색을 조금 올려주고요. 인중도 살짝 그어주었습니다. 뺨과 턱에도 생기를 부여합니다. 그림자는 연하게 살짝만 들어가도록 material 작업을 해줍니다. Outline Helper를 이용하여 아웃라인을 만듭니다. 눈동자도 그려주었습니다. 라일락 이미지에 맞게 보라색으로 칠해줍니다. 속눈썹도 만듭니다. Solidify로 두께도 표현합니다. 아이라인 색으로 칠도 해주고요. 묘사도 합니다. mesh를 추가하여 눈동자에 그림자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mesh를 추가하여 셔츠를 만듭니다. 몸을 만드는 과정과 비슷한데 제가 아직 몸을 만들 줄은 몰라 과정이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포즈를 잡아주고 옷주름을 그려줍니다. 머리카락은 커브를 이용하였습니다. 속눈썹을 조금 더 묘사하였습니다. 카메라 각도를 세팅해주고요. Shape Key를 이용하여 윙크하는 표정도 만들어 주었습니다. 완성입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